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심순덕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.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 지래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, 생각 없다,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석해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여할머니 보고 싶다. 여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두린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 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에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, 신순덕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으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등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, 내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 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, 생각 없다, 식구들 다 먹이고 혼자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깔구수조차 없이 닳고 문들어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꿈치가 갈라져 이불에서 소리가 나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쑥쑥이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이 할머니 보고 싶다. 이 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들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한없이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곳이었습니다.